시편 63편 1, 2, 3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압살롬에게 또 온 국민들에게 배척을 받고 광야, 유대 광야로 쫓겨나서 모든 것이 끝난 그런 상황, 절망적인 그런 상황에서 다시 회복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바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다시 붙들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이 땅에서 다윗은 자기의 분깃이 바로 하나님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만 다시 온전히 나의 하나님으로 회복할 때 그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는 것, 내가 할 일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통해 하실 일이라는 거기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그래서 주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간절히 주를 찾되 정말 물이 없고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또 육체가 주를 앙모하는 자리, 그 자리에서 계속 주를 사모하고 있는 그 다윗을 저희가 배우기를 원합니다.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다윗은 유다 광야에 있었지만은 성소에서 주의 권능과 영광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어느 자리에 지금 있든 간에 어떤 정말 절박한 그런 환경 가운데 있든 간에 이 시간 믿음으로 성소에서 다윗이 주를 바라봤던 것처럼 주의 영광과 권능을 바라보고 앙망하였던 것처럼 주를 이 시간에 그 영광과 권능을 바라보는 한 분 한 분 되게 축복하여 주소서. 아버지, 그러할 때 주의 임재가 그 다윗을 덮게 되고 주님이 지금까지 다윗에게 선하게 해오셨던 과거의 그 역사들이 떠오르게 되고 또 다윗에게 주셨던 그 피의 언약들, 반드시 다윗을 기름 부으시고 왕을 삼으시겠다는, 그리고 그 인자가 평생에 다윗 평생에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는 그 약속들, 그 약속들이 다시, 그 말씀들이 다시 떠오름으로 말미암아 조용히 묵상하고 엎드릴 때에 마음속에 주를 찬양할 수 있는 샘이 솟고 기쁨이 솟고 즐거움이 솟게 하신 것. 다시 그 심령이 주의 그 이름, 변개함이 없는 주의 그 인격, 그 인격이 마음에 다시 새롭게 떠오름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환경으로부터 자유하여서 심령이 산소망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충만하여서 저절로 찬양이 터져나오게 하시고 마음속에 즐거움이 넘쳐서 그 악한 무리들에 대한 하나님의 그 징계의 손길, 공의의 손길이 어떻게 지금까지 역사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역사할 것에 대한 견고한 믿음 가운데 들어가게 하시는 아버지 비밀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어떠다는 주가 나의 하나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그 주님을 의지하고 이 시간 믿음으로 손을 내밉니다. 주님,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주가 나의 하나님 되신 이 자리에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의 권세의 덮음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한 분 한 분 나의 하나님으로서 십자가에 달리시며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다 나음을 입었다. 그 선포하신 그 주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그 피의 언약, 친히 십자가에 달려서 완성시켜 주신 그 피의 언약이 다시 심령에 새로워지게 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장육부는 강건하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온몸의 세포 조직 하나하나 다시 창조 질서대로 회복될지어다. 강건하게 될지어다. 암세포는 소멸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온갖 질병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파괴하노라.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보혈로 덮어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